세상이야기, 상상이야기, 만들기이야기, 사랑이야기. 진달래와 철쭉. 여러분들 진달래와 철쭉에 대해 잘 알고 있나요? 오늘은 진달래와 철쭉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로 해요. 진달래와 철쭉은 모두 나무에서 꽃이 펴요. 진달래와 철쭉은 모두 진달래목, 진달래과의 겨울에 잎이 지는 작은 나무에 속해요. 진달래는 잎보다 꽃이 먼저 펴요. 진달래는 사월에 잎보다 먼저 꽃이 피어나요. 철쭉은 꽃과 잎이 같이 피어나요. 철쭉은 오월쯤에 꽃과 잎이 동시에 피어나요. 그래서 진달래와 철쭉을 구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꽃만 피어 있으면 진달래, 꽃과 잎이 같이 피어 있으면 철쭉으로 보면 돼요. 꽃잎의 모양이 달라요. 철쭉의 꽃잎에는 짙은 색의 반점이 보여요. 이 반점은 곤충을 유인하기 위해 꿀을 분비하는 꿀샘 혹은 밀선이라고 부르는 기관이에요. 진달래는 이러한 꿀샘이 없거나 있더라도 철쭉보다는 매우 옅어요. 꽃잎 아래를 만져보면 알 수 있어요. 꽃 아래를 만져보았을 때 끈적임이 있다면 철쭉이에요. 반면에 진달래는 끈적임이 없답니다. 꽃송이가 약간 달라요. 철쭉은 한 가지 끝에 세 개에서 일곱 개의 꽃송이가 달려요. 진달래는 보통 한 가지 끝에 한 송이씩 달리나 가끔 두 개에서 다섯 개씩도 달리기도 해요. 잎의 모양이 달라요. 진달래의 잎은 끝이 뾰족하고 잎 뒷면에 털이 없어요. 철쭉의 잎은 끝이 둥글고 잎 뒷면에 끈끈한 잔털이 있어요. 진달래는 먹을 수 있어요. 진달래는 독이 없어 먹을 수 있는 꽃이라는 의미로 참꽃이라고도 불렀어요.
이른 봄에 꽃전을 만들어 먹거나 진달래 술인 두견주를 담그기도 했어요. 철쭉은 먹을 수 없어요. 철쭉은 독이 있어서 먹을 수 없었기에 개꽃이라고 불렀어요. 여러분들 이제 진달래와 철쭉을 구별할 수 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